소설책 한 권을 클로드에 입력을 해놓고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클로드가 앞선 것을 제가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클로드만 사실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지금 이 그래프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요, JSON 파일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Document visual, 이 부분은 아주 월등히 앞서네요. 보십시오. SVG, 아, 이거 재밌네요. 네. 지금처럼 아주 막강한 preview 기능도 탑재가 됐고요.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아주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Claude 3.5 Sonnet이라고 하는 모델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자, Claude 3.0 Sonnet이 있었는데요. 3.5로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Claude 안 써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한번 꼭 써보셔야 됩니다. 챗GPT보다 훨씬 더 글을 잘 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클로드를 글 쓸 때는 클로드를 쓰고요. 그리고 영어로 대화할 때는 챗GPT를 씁니다. 챗GPT와 함께 multimodal voice mode 기능을 이용을 해서 대화를 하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정리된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글을 쓸 때는 이 클로드를 씁니다. 자, 그런데 이 클로드가요, 이번에 3.5로 업그레이드가 됐다. 아주 정말 저에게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여기 앤스로픽, 이게 바로 클로드를 만든 회사 이름이에요. 챗GPT는 오픈AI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들었죠. 자, 이 앤스로픽 아주 기술적으로 앞서 나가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 보면 try on claude.ai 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예, 무료로 여러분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컨셉 이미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런 이미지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자, 챗GPT 오픈AI에서는 아주 컬러풀한 그림 이미지를 가지고 홈페이지를 장식하고 있는데요. 자, 이 클로드 앤스로픽 회사에서는 지금과 같은 아주 단순한 심플한 그림을 가지고 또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클로드 컨셉이 훨씬 좋습니다. 최근에 챗GPT가요, 4.5가 되면서 인터페이스도 바뀌고 홈페이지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바뀐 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이 있습니다. 네. 과거에 챗GPT의 단순한 인터페이스가 훨씬 좋았는데요. 자, 지금은 뭔가 좀 조악하고요. 신뢰가 훨씬 더 좀 떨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클로드에서 이렇게 새로운 모델을 출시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자, today we are launching Claude 3.5 Sonnet. 3.5 모델 시리즈가 이제 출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그림이 있죠. 3 Claude Haiku, Claude 3 Sonnet, Claude 3 Opus라고 해서 Claude 3 시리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Haiku, Sonnet, Opus. 이 Opus 모델이 일종의 챗GPT4 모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 Sonnet 버전이 챗GPT 4o 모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Haiku는요, 챗GPT 3.5에 해당이 되겠죠. 자, intelligence cost가 모두 가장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상에서의 아주 간단한 답변들은 Haiku 모델로 하고요. 복잡한 추론이 필요한 부분은 Opus 모델을 씁니다. 자, 그런데 이 cost가 상당히 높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질문하는 개수, 답변하는 텍스트 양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저는 책을 쓸 때요, Opus 모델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쓸 수 있는 양이 제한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요, 이번에 소넷이 나왔다는 겁니다. 3.5 소넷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Intelligence가 Opus보다 훨씬 높죠. 반면에 이 cost가 훨씬 또 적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 cost, intelligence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Claude 3.5 소넷이 지금 claude.ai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iOS 앱에서도 쓸 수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 model cost $3 per million input tokens and $15 per million output tokens with 200K token context window라고 돼 있죠. 자, 이 문장 꼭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Input 토큰하고 아웃풋 토큰이 다르죠. 질문할 때요. 네. 뭐 짧게 질문하실 수도 있지만 텍스트를 입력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입력으로 할 때는 5배 정도 비싸게 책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력 토큰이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겠죠. 자, 반면에 이 아웃풋 토큰은 15달러, 100만 아웃풋 토큰별로 15달러 정도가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10만 토큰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context window, 이 모델이 한 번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긴 문서, 아주 복잡한 대화 등을 이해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Claude 써보신 분들은요, 이 대화가 계속 쌓이면 쌓일수록 문서를 입력하면 입력할수록 점점 처리 속도가 느려지고 이 reasoning이 한계에 도달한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는데요. 자, 220만 토큰 context window로 확장이 됐다는 것은 아주 커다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만 토큰이 어느 정도 양인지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 A4 용지 기준으로요. 한 페이지에 한 500개의 단어가 들어간다고 가정하면 20만 토큰 정도면 한 267페이지 정도 분량의 텍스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소설책 한 권 정도 분량이 아닌가 예상이 되고요. 소설책 한 권을 Claude에 입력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양한 테스트를 했는데요. 아주 훌륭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 비교 수치가 있죠. 자, GPT-4o, Claude 3 Opus 모델, Gemini 1.5 프로, 그리고 Llama. 자, 한번 보십시오. GPT-4o 쓰시는 분들도 아마 이걸 보시면 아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의 수치에서 GPT-4o보다 앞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사실 뭐 수학 문제 풀 건 별로 없고요. 대부분이 이 텍스트를 reasoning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reasoning over text, 그죠? Claude 3.5 Sonnet이 Opus보다도 더 훌륭하고요. 다른 뭐 어떤 모델보다도 아주 앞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딩 능력. 예, 이 부분도 이건 제가 직접 많이 체험한 건데요. 제가 이 GPT로 작업을 하면서 코딩을 하면서요.
안 풀리던 문제를 클로드에 갖고 오면서 한 번에 해결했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클로드가 앞선 것을 제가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클로드만 사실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리고 이 비전 모델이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이어그램 혹은 차트, 그래프 이런 것들을 입력하고요. 관련해서 분석을 요구하면 훌륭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영상이 있는데요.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두 개를 입력을 하고요. 그래프하고 다이어그램이죠. 자, 이걸 가지고 관련해서 질문을 하면은 답변을 훌륭하게 준다는 겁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JSON 파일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또 다양한 평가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GPT-4o Opus 모델에 비해서 훨씬 더 나은 결과들이 있고요. 이 document visual, 자, 이 부분은 아주 월등히 앞서네요. 차트, Q&A 이 부분도요. 자, 그리고요. Artifact, A new way to use Claude 라고 아주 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클로드를 사용할 때요. 사실 좀 불편한 점도 있긴 있었습니다. 글은 잘 쓰는데요. 챗GPT만큼 다양한 상호작용 기능이 부족했었는데요. 이번에 그 부분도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 미리 보기 기능이 있어서요. 대화를 하는 중에 그 관련돼서 결과물들을 실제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물들이라고 하면요. 예를 들어서 code snippet, 그리고 text document, 텍스트 문서, 그리고 웹사이트 디자인, 자, 이런 컨텐츠를 대화창 옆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비디오가 있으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artifact 기능을 켜 놓으시면요. 여기 보면 이제 feature preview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 기능을 켜 놓으시면 대화창 옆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과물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보십시오. SVG, 예, 아, 이거 재밌네요. 네, SVG 파일로 8비트 스타일의 crab을 그려달라고 한 겁니다. SVG 포맷으로요. 자, 이 SVG는 Scalable Vector Graphics죠. 네, 벡터 파일입니다. 이 포인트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면을 키워도 깨지지 않고요. 자, 벡터 그래픽입니다. 자, 지금처럼 다양한 스타일의 SVG 포맷의 그래픽을 그려줄 수가 있고요. 또 HTML5로 간단한 게임을 코딩해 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텍스트를 생성하고요. 결과물을 또 바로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훌륭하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로요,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을 해서 여러분들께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요. 지금처럼 아주 막강한 preview 기능도 탑재가 됐고요. 자, 그리고요. Commitment, Safety and Privacy라고 돼 있죠. 다양한 테스트를 위해서 안전성을 업그레이드 했다고 합니다. 다양한 외부 기관과 협력해서 이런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이 프라이버시, 이 이슈도 아주 중요하죠. We do not train our generative models on user submitted data 이렇게 돼 있죠. 우리는 생성형 모델을 여러분들이 제출한 데이터로 훈련시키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허락합니다 라고 하지 않는 이상 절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coming soon, 앞으로 새로운 기능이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아, 기능이 아니라 모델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Claude 3.5 시리즈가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요. Claude 3.5 Haiku, Claude 3.5 Opus 모델이 올해 말에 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Claude 3.5 Sonnet이 지금 Claude 3 Opus보다 훨씬 저렴하고 똑똑한데요. 3.5는 어느 정도일지 궁금합니다. 벌써부터요. 그리고 제가 Claude를 쓰면서 또 몇 가지 또 아쉬운 점이 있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이 메모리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실 챗GPT도 메모리 관련해서 지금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기능도 출시를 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Claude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관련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들의 어떤 preference, 선호도와 그리고 interaction history, 상호작용 기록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곧 앞으로 아주 중요해질 이슈가 있죠. Personalization, 그죠? Personalized 모델, 개인화 모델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같은 모델을 모두가 공용 모델을 쓰고 있죠. 자, 이제는 사람들마다 자기만의 모델을 쓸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지금 준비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실제로 Claude 3.5를 활용해서요, 코딩하고 또 결과물을 확인하고 하는 작업들을 다음 영상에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후 5시가 잘하는 게 있죠. 자, Processing, 챗GPT를 활용한 코딩. 예. 오후 5시가 여러분들께 아주 사랑받은 컨텐츠인데요. 자, Claude를 활용해서 코딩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